예, 저희가 이제 의뢰인을 모시긴 했는데 어?
네.
뵀던 분이다 싶었는데 저희 동치미 1회 때 논객으로 나오셨던 분이에요.
그렇죠. 예. 아이고. 예.
대판 한번 통화로 싸웠던 기억이 나요.
전화하지 말라고.
예, 하지 말라고. 절대 하지 말라고.
예.
근데 그게 뭔가 안 풀린 거야. 그래서 바로 나는 더 쿵 하고 내려가야 될 게 있다고 하셔서 신청을 하셨는데 풀어놓으세요.
어.
무슨 고민이신 거예요?
아,
네.
한숨.
제가요, 아들만 셋 있어요.
예. 네.
예, 아들만 셋 있는데 애가 너무 잘못을 했어요. 하지 말아라, 하지 말아라. 엄마가 몇 번을 얘기를 했는데 근데 말로만 했던 게 아니라 그날은 제가 좀 때려줬어요.
네네.
고추장 이렇게 젓는 주걱이 있어요.
네네네.
그걸로 제가 진짜 너무 화가 나가지고 5대를 때렸어요.
아이를요. 네.
네, 근데요, 솔직히 소리만 크죠? 하나도 안 아파요. 요란하기만 해, 소리만.
네.
세상에 애를 때렸다고요. 밤 12시에 내려간 거예요, 시골로.
어딜 내려가요?
시골로, 처음에는 시골로 간다고 말도 안 하고 밤 12시에 나가더라고요.
남편이요? 네.
그래서 잠깐 뭐 담배 피우러 나갔나 보다 그랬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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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뭐 밤새 안 와요.
네.
하루? 이틀? 지금 내려가갖고 2년 됐어요, 벌써.
에? 거기 내려가서?
예.
지금 이 일이 있은 지 애 때렸다고 화나서 집 나가서 시골 내려간 지 2년이 됐다고요?
애 때렸다고 가가지고 안 올라와요. 이제 가끔 자기 볼일 있으면 그때 올라오는 거예요.
어디서 살아요?
아니요, 따로요.
그러면 그 옷.
따로 진짜 시골 그 촌집 있잖아요.
네.
조그만 촌집을 그때 내려가고 샀어요. 뭐 1,500이래나?
예.
뭐 땅을 사달래요, 갑자기.
네.
아니, 10년 동안 놀았는데 무슨 돈이 있냐고요, 제가.
누가 10년 동안 놀았어요?
신랑이 백수였어요, 10년 동안.
남편분이요?
아, 예.
예.
남편분이 일 없이 10년 동안, 네.
예.
예.
10년 동안 놀았단 말이에요. 놀았는데 진짜 조그만한 돈으로 가지고 애들 셋을 키웠어요.
네. 네.
애들 셋을 키웠는데 뭐 1억을 해달래요. 아니, 무슨 1억이냐고, 이 상황에.
네.
자기 놓은 거 생각을 해봐라. 이 돈으로 내가 애들 셋 키우는데 마이너스 안 된 것만 해도 감사해야지.
그렇죠. 예.
무슨 돈을 해달라고 하냐고.
예, 예.
그랬더니 그 길로 내려가가지고 집 자기가 고치고요. 거기서 살면서 안 오는 거예요.
자, 일단 무슨 이유인지 남편분이 진짜 그거 때리는 거 하나 때문에 확 내려가지는 않으셨을 것 같은데 그게 시작으로 해서 2년째 지금 별거 중이신 거거든요.
야. 네. 그렇습니다.
남편분 오셨대요.
오셨습니다. 왜냐면 저 한쪽 말만 들으면 또 몰라요.
예, 오늘.
이게 상황이 또 다 역전될 수 있습니다.
네. 네네.
오늘 용감하게 이 속풀이의 대상 남편분 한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새댁이 애를 때렸다고요. 밤 12시에 내려간 거예요, 시골로.
어딜 내려가요?
백수였어요, 10년 동안.
남편분이요?
네. 뭐 1억을 해달래요.
아, 예.
아니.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아, 예. 아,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이쪽으로 앉으시면 됩니다.
저는 45살, 55살 노광식이라고 합니다.
네.
왜 45살이에요?
10살을 훅 깎으신.
네.
예.
지금 2년 동안 지금 와이프하고 별거하시는 게 맞죠? 인정하시는 거죠, 그거는?
예, 예.
네.
그날 밤 기억나세요? 내가 확 나가버려야겠다고 이제 아내가 아들을 혼낼 때 어떤 마음에서 나가신 거예요?
예, 예. 제가 봐도 안 때려도 될 걸 갖다 때리니까 또 계속 같이 있으면은 부딪혀도 싸움이 크니까 그냥 내가 피해버리면은 일단 끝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서 이제 간 거죠.
애를, 네. 아니, 원래 그렇게 시골 가서 사시는 거, 귀농하시는 게 이렇게 꿈이셨어요?
제가 처음에 그 군대 가기 전부터도 이제 그런 꿈을 좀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건 못 이루고 도시에서 한 15년 열심히 살았어요.
네.
15년 동안은.
네.
그리고 또 그 이후로 10년은 또 열심히 놀았죠.
네.
아, 제가 불면증이 와가지고요.
예.
뭐 하루에 한 1시간도 못 자고 그러니까 사람이 멍해져 버리고 그냥 꿈속을 헤맨 것처럼 그런 상태가 됐었어요.
네.
그래서 오죽했으면 뭐 오전에 동네 병원, 정신과 병원 갔다가 큰 대학병원도 한번 가보고 그런
예.
아.
하루에 2번 병원을 가본 적도 있어요.
근데 시골 내려가서 혼자 사시니까.
많이 좋아졌죠, 지금은. 거의 뭐 정상 상태로 잠도 자고 그냥 마음이 편하니까 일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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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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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하고 싶은 걸 하고 그래.
그러니까 아드님을 때린 거는 핑계고 딱 본 김에 제사 지내러 가버린 거군요.
예. <laughs> 그럴 수도 있죠.
그렇게.
아니, 지금.
<laughs>
그러니까 자기 혼자 편하자고 도망을 간 거예요, 우리
그러니까요.
응, 응, 응.
신랑은.
어떻게 보면 본인의.
애 한 대 때렸다고 도망을 간 거예요. 저는 그 대신에 애 셋을 돌봐야 되는 거예요.
네.
이거는 딸이라도 있으면 엄마를 좀 도와주잖아.
그렇죠.
이거는 머심애들만 셋이란 말이에요. 다 그 머심아들만.
네.
그래갖고 도와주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저 혼자 맨날 낑낑거리고 다 해야 되고.
지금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에 대해서.
제가 있어봤자 또 뭐 아들 하나 더 붙이는 건데 뭐.
아, <laughs> 아니.
제가
아이고.
없음으로써 한 사람은 덜어준 거 아니에요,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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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아니 근데 아들 역할을 하지
멋있어요.
아.
말고 아버지가 돼서 남편의 역할로 도와준다는 생각을 하시면 되잖아요.
도와서, 같이 도와서 아이를 돌보고 어떻게 보면.
예. 그런 거는 좀 뭐 우리 큰 애들은 이제 늦둥이니까 큰 애들은 커서 뭐 대학까지 군대까지 다 이제 제대했으니까 그런데 막둥이한테는 좀 미안한 감이 없지 않아 많이 있습니다.
네.
그런 상황이 됐다는 걸 부인하고 말씀을 나누셨어요?
결혼해갖고 살면서 일을 저질러 놓고 차후에 이제 이야기를 하는 그런 이거 스타일이라서.
아.
항상 그런 거예요, 저한테.
아.
예.
그러니까 말씀 안 하셨다는 거죠? 그 전까지 부인은 모르셨다.
예, 예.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용납이 안
저한테는
일단
되네.
애 용납 안 되죠.
계약서를, 또 집도 조그마한 걸 계약서를 써놓고
저한테는 요만큼도 얘기를 안 하고 혼자
예.
그때 이제 통보식으로
네.
행동 다 해요.
이야기하죠.
크셨겠어요.
그러면 이제 나 뒤처리는. <laughs>
집도 내가 계약금 걸어놓고 그다음에 부인한테 해라 이거.
예.
네, 그런 거죠.
예.
그게 통보했다고요? 그걸 지금 나 스타일 이렇다라고 얘기하시는데 약간 미안한 감 없으세요?
저렇게 잘합니다.
지금 너무 예.
아이, 요즘 들어와서는 이제 그 좀 많이 상의하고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막둥이는.
그래요?
예.
시골에서 맨날 뭐 하고
네.
예?
지내세요? 시골에서 맨날 뭐?
시골에서 이제 뭐 조금은 뭐 동물 키우는
소 키우고.
동물농장.
거 좋아하니까 동물 좀 키우고 이제 밭 조그마한 거 하나 사가지고 나무 심고.
동물 돌보는 정성과 마음 정도면 초등학생 아들도 충분히 옆에서 같이 이렇게 해주실 수 있을 텐데 서울에서. 그건 싫으셨어요?
동물만 남겨놓고 오면은 그것도 뭐 주기 뭐 찾아 먹는 것도 아니고 사람이 줘야 먹잖아요.
예.
그렇죠.
아이고, 불신이 있으시네.
동물은 지가 밥을 못 찾아 먹으니까요.
아니, 남편한테 오라고 설득, 뭐 협박 이런 것도 해보셨어요?
아이고, 큰일 났네.
처음에는 전화로 저기 뭐 애들 무슨 일 있으니까 좀 오면 안 돼? 좀 와. 두 번, 세 번 이렇게 좋게 좋게 얘기를 해요. 근데 20번 이상을 얘기를 했어요. 한 일주일 걸쳐서 올라오라고. 그랬는데도 끝까지 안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화가 나가지고 그러면 내가 내일 아침에 차 타고 버스 타고 가서 내가 소새끼, 개새끼 내가 다 지양맥에서 죽여버릴 거라고.
아, 어, 오.
빨리 안 올라올 거냐고 내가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날도 그렇게까지 얘기했는데도 나 짐승 때문에 못 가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래 못 와? 그래 그럼 알아서 해. 집이 우선인지 그 짐승들이 우선인지 그럼 그때 보자. 그랬더니 그 다음 날 아침에 전화가 띠링 와요. 그래서 왜? 뭐 때문에? 그랬더니 쥐약 안 사와도 되니까 나 지금 올라갈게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진작에 그러면 좋게 말할 때 올라오지 왜 제 입에서 그렇게 나쁜
그럼. 지약 먹일까 봐.
험한 얘기가.
말까지 나오게 하냐 이거죠.
지금 어떻게 보면 정말 그냥 이렇게 겉으로만 가족이 돼 있고 어떻게 보면 반강제 별거잖아요. 왜냐면 아내분이 원하는 상황이 아니고 남편분이 일방적으로 내려가신 상황인데 혹시 이혼 사유가 될 수 있진 않나요?
네.
예. 일단 부부는 그 법적으로도 동거 의무가 있고요. 그다음에 서로가 서로를 부양해줘야 될 의무가 있으시고 자녀는 두 분이 공동으로 양육하셔야 될 의무까지 있으시거든요.
어.
그거를 뭐 서로 협의해서 주말 부부를 하시는 거는 괜찮겠지만 말씀 없이 일방적으로 하시면 당연히 이혼 사유가 되고요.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뭐 이분이 목소리가 <laughs> 크시긴 하지만 사실 그 책임은 좀 남편분에게 크신 것 같고 귀농을 해가지고 뭐 애도 안 보고 귀농을 해서 좀 자유롭게 하고 싶은 거 하고 싶은 마음은 누구나 있는 거 아닌가 싶거든요. 아내분도 개인적으로 그러고 싶은 게 있으시죠.
저도 진짜 제가 저번에는요 싸움에서 그 얘기까지 했어요. 당신이 이제 애를 좀 새 키워봐라. 내가 시골에 가서 좀 농사 짓고 그냥 짐승 키우고 나도 나 자유스럽게 좀 살고 싶다.
아.
애들 한번 키워보라고. 애들이 너무 힘들다고.
그래서 제 생각에는 남편분께서 이혼을 안 당하시려면 <laughs> 예, 몸이나 어떤 뭐 개인적인 사정으로 귀농하시는 것까지는 또 아내분이 아까 용인을 하신다고 하셨잖아요.
네. 어이씨. 네, 네.
또 통 크게 하셨기 때문에 괜찮은데 최소한의 의무는 적극적으로 성실히 이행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경조사 때는 만사를 제치고 그때만 올라오신다든지 아내의 최소한의 요구는 바로바로 좀 들어주시는 노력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결혼 생활이 어떠셨어요? 15년 동안 직장 생활 있을 때 10년 동안 백수 시절. 그때 두 분의 결혼 생활은 어떠셨어요?
그 이제 15년 동안에는 정신없이 뭐 일하다 보니까 뭐 아침에 나가면 밤에 들어와서 겨우 잠만
네.
네.
자고 이제 출근하고 그런 상황이었었고요.
네. 네.
10년은 뭐 노니까 집에서 많이 부딪히는 횟수가 많죠, 아무래도 이제 자주 보니까 내 마음에 안 들면 서로가 마음에 안 들면은 잔소리를 할 수밖에 없잖아요.
네. 싸우기도 많이 싸우시고.
네.
어.
이 여성분은 양체질이에요. 적극적이고 기획하고 이 남편이 내 말을 안 듣는다는 거에 대한 분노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
예.
왜 말을 들어야 될까요? 다 자기 자유의사가 있는데.
그러니까.
그 남편은 음체질이에요. 소극적이고 불만이 있지만 표출을 안 할 뿐이에요.
어.
결국 문제는 반반씩 있는 건데 여기서는 협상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너무 말을 들어라. 노예가 아니잖아요. 예, 그리고 여기도 그동안 25년 내가 할 만큼 한 거예요. 암 환자가 투병 생활하고 있다고 생각하셔도 되는 거예요. 우울증, 불면증은 암만큼 어려운 병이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본인이 이렇게 극복하고 잘 사는 것만 해도 간병인 안 붙이는 것만 해도 사실 고마워해야 될 문제가 있고요. 그다음에 아니, 들어보세요.
그러면 난 뭐야?
본인의 자아 실현은 남편한테 기대하지 마세요. 남편은 그걸 해줄 수 없는 사람이에요. 두 분이 반반씩 타협을 할 여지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아.
그런데 말이죠.
네, 네, 네.
그 자꾸만 남편은 올라오라는 거를 강조를 하시는데 부인이 국민학생 아이 데리고 그 시골 가서 사시면 좋잖아요.
그래.
아, 선생님, 제가 그렇게 하려고요. 시골에 가서 꼬마를 데리고 그 초등학교를 가봤어요. 초등학교 가갖고 선생님하고 상의도 해봤어요. 상의도 해봤는데 학원을 하나를 가더라도 시내까지 또 버스를 또 타고 갔다가 또 차를 타고 오고 그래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게 너무 힘들고.
근데 서울에서는 쉬워요?
네, 저희 사는 곳에서는요. 학원도 가깝고 학교도 바로 앞에예요. 큰애들도 그렇게 키웠어요.
근데 엄마가 지금 생각하는 거는 과잉 보호라고 말할 수도 있어요.
네.
애들은 환경 따라서 크게 돼 있는 거예요. 대자연에다 막내를 이렇게 둥글려가면서 사는 게 걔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건강할 것 같아요.
나도.
저도
그 버스를 타고 간다, 뭐 어디를 간다, 이거는 엄마가 괜히 걱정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죽으면 송장 치워줄 사람이 여기 있는데 이 사람이 중요해요.
그럼.
그럼.
괜히 소리 지르고 그러지 말아요. 이 사람 옆에 가서.
아니요, 저 막 소리 안 질러요, 선생님. 가끔 한 번씩 말 안 들을 때 딱 두 번밖에 안 그랬어요.
아니, 말 듣기는 애예요. 40이 넘었는데 무슨 말을 들어.
말 진짜 안 듣고요.
아니, 이게 지금 뭐가
아니.
지금
네.
잘못됐어요.
의뢰인 좌절하고 있어요, 지금.
이게.
아니, 어머니 생각을 해보세요.
편 안 들어주니까.
남편분이 도시에서 수십 년 계시면서 불면증을 앓으셨대잖아요. 저는 알아보진 않았지만 끔찍하대요. 한 시간밖에 하루에 못 잤다 그러면 이건 뭐 꿈속 헤매는 것 같다잖아요. 그렇게 고통스러우면서도 자식과 아내를 위해서 열심히 사셨는데 이제 내가 좀 살겠다고 고향으로 가셨는데 저는 정말로 애들한테 최고의 교육은 자연이라고 보거든요. 오히려 그 어린 친구들 선생님 말씀대로 다 방목 끼고 풀어놓으면 알아서 잘 클 텐데.
그럼 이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아내분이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일을 하십니다. 내려가면은 같이 일을 해서 생계를 꾸릴 수 있을 정도의 돈이 되는 건가요?
아니요.
학교 보내려고 하면 풀만 뜯어먹고 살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이미 내려가시기 전에 10년을 노셨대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혼자 가장 역할을 하신 거잖아요.
중요한 건요.
제가 글쎄 잘 모르겠습니다만 느끼기에 생계를 꾸리고 안 꾸리고를 떠나서 남편이 지금 있는 상황을 도피해서 그냥 가버렸다는 거에 대한 분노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저는.
가족이라는 거는 한꺼번에 같이 모여서 이게 정말 고비가 됐던 이게 뭐 덩어리가 됐던 함께 나누는 게 가족일진데 자식을 그냥 때렸다는 그걸 기회 삼아서 그냥 가버리셨다는 거에 대한 서운함이 있으실 것 같아요. 지금 뭐 아이를 초원에 키우고 도시에 키우고 이런 문제가 아니라 함께하지 못하는 거에 대한 이런 서운함이신 것 같아서 글쎄요, 제 생각에는 정말 남편분께는 어떤 도피처로 그 동물이 주는 위안도 있으시겠고 또 가족에 대한 미안함도 있으시겠지만 저는 생각에 동물이 뭐 가족보다 더 소중하다고 생각 우기시는 건 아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저는 진짜 진정하게 가족이 원하시는 게 어떤 건지를 한번 저렇게 얘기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는데 남편분께서 안 하는 이유가 저도 그래서 손해를 봐요. 저도 정말 제가 손해게 저는 늘 남편한테 지고 말고 제가 그냥 거기에 따라 들어가지만 제가 손해를 보는 게 얘기를 하면 저는 눈을 부라리고 얘기를 하는 버릇이 있어서 제 남편은 그냥 요 조그맣게 생겨놓으니까 늘 사람들이 제가 남편을 이긴다고 얘기하거든요. 네. 지금 이 부인도 목소리가 크잖아요.
그쵸.
남편분 저렇게 가만히 계시잖아요.
네, 저는 맨날 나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나랑 같이 연습을 좀 해보시자고요. 목소리를 낮추는 연습을 해서 좀 해보면
우리 와이프하고 이야기하면은 사실상 말로서는 안 돼요.
그죠? 저 그러니까.
보고 싶을 때도 있어서 자기가 내일 오면 안 돼? 이렇게 제가 얘기도 해요. 일부러. 저녁 8시 되면 무조건 전화해. 8시 넘으면 어디 간 거야. 제가 얘기를 했어요. 그래갖고 초창기에는 가갖고 한 8시 되면 전화를 하더라고요. 또 그러더만 좀 시간이 지나니까 한 번, 두 번 빼먹더니 통 전화를 안 해요. 그래서 왜 전화 안 하냐고.
그래서 싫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다.
통제하려고 노예처럼 부리려고 하잖아요.
이래요.
시간 정해가지고.
네, 이거는 굉장한 감옥살이에요.
아, 답이 여기에 있네요. 저도 주말 부부 떨어져 살잖아요. 네. 저는 참 궁금해요. 남편이 한 7시쯤 돼 병원 일이 다 끝나고 나서 그 여가 시간을 뭘 할까 참 궁금해요. 그럼 저도 부인처럼 전화 꼭 하라고 하지만 이제 뭐 하다 보면 또 일이라는 게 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죠. 그런데 그냥 그러려니 믿거니 하고 둬보니까 본인이 심심하니까 전화를 해대기 시작하니까 그것도 귀찮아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조금 놔두고 그냥 하시는 대로 둬보면 스스로 이제 하시지 않을까.
요즘에는 포기하고 대표를.
아니 근데 제가 부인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동안 처자식을 위해서 도시에서 고생을 많이 하셨으니까 정말 이 사람이 치유도 하고 정신에도 좋고 가족들이 이따금씩 오히려 더 떨어질수록 금술이 더 좋다잖아요. 한 번씩 오가면 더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아버님만 25년 참고 견디고 애 셋을 키운 게 아니라 그 세월을 같이 견딘 건데 본인만 힘들다고 도망을 가면 아직도 양육을 특히 막내는 아직도 어린데 이분은 그 스트레스를 어디 가서.
아 그게 왜 그러냐면
이제 선생님
잠깐만 이거 시간만 가.
나는.
근데 가만히 내가 얘기하는 걸 들어보니까 부인이 남편을 너무 관리하지 마. 자기 교장 선생님이 학생 취급을 해. 그리고 물론 10년 동안 돈 못 벌었다 그래도 아버지는 아버지야.
그럼.
그리고 지금 20대야, 20대? 쪽쪽거릴 일 있어?
맞아.
근데 이 말씀도 꼭 들려드리고 싶어요.
예.
엊그저께 그러니까 우리 태연이가요, TV를 보다가요, 딱 그 소리를 했어요. 근데 제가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엄마, 전 다른 게 문제가 아니라 꼬마가 텔레비를 보면서 엄마 나도 아빠랑 저렇게 놀러 가고 싶은데 우리 아빠는 왜 거기 있어 그러는데요. 할 말이 없어요.
아, 응어리진 게 있어요. 네.
네, 뭐 말씀을 원래 드리려고 했었는데 이렇게 눈물을 흘리시는 바람에 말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은데. 굉장히 서운한 감정이 제일 큰 것 같아요. 뭐 충분히 힘드신 건 이해가 되는데 집을 떠나기 전에 귀농을 하시기 전에 집에 10년 계셨다고 그랬는데 그 10년 동안 과연 남편분이 지금 부인이 바라는 걸 해줬을까? 안 해줬을 것 같거든요. 똑같아요. 서울에 계시나 지금 귀농을 해서 혼자 사시나 옆에 있으나 없으나 남편분이 할 수 있는 역할이나 기능은 비슷합니다.
맞아.
다만 그냥 부인은 화가 나는 거예요. 내 말 안 듣고 내 맘대로 안 되는 것 자체에 대해서. 부인을 괴롭히는 건 제가 볼 땐 부인의 마음인 것 같아요.
네, 맞아.
근데 부인이 더 강하시기 때문에 지금까지 잘 버텨오신 거거든요. 남편분이 하려고 하는 거 그나마 지금 잠이라도 잘 주무시고 우울증 없이 지내시는 거에 대해서 조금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자, 네. 지금 오셔가지고 어떻게 보면 다른 남편들은 다 욕먹었어요. 이 자리에 앉아가지고. 근데 와이프께서 계속 눈물 지으시고 용기 있게 여기 나오셨는데 어떻게 보면 남편이 그리워서 저러시는 거잖아요. 다른 이유 없이. 부인에게 약속하고 싶으신 거 있으세요? 그런 거 있으시면 한 말씀 해주세요.
글쎄요, 저도 뭐 잘못한 게 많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알뜰하게 가정 꾸미고 살림하고 그런 거는 저도 그 칭찬해 줄 만한 그런 주부예요.
네, 네.
횟수를 최대한 늘릴 수 있는 대로 늘리고 가정에 신경을 좀 쓰려고 노력하겠습니다.
네.
자주 오신 거예요.
손 한번 잡아주세요.
예, 손 한번 잡으시면서 하고 싶으신 얘기 딱 남자답게 한마디 해주세요. 예, 와이프한테 손 잡으시고.
미안해.
미안해.
안아주세요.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어요? 지금 당장 눌러주세요.